집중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5번 자리 쪽 수비를 흔들고 있습니다. 볼을 많이 붙었고요. 블로킹 3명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블로킹이에요.
타이밍 맞춥니다. 블로킹 득점의 조재영 선수입니다.
자, 조재영 선수도 계속해서 김규민 선수나 예, 김민재 선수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9대6입니다. 목적 서브 비속공 길었죠. 올리는 볼 마지막에 자, 조재영 선수 블로킹하네요.
바닥에 닿죠?
역시 빡빡한 일정에서 물론 아프긴 아팠겠습니다만은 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쉬었던 것들 체력적인 보충이 가능했다.
네.
이호건 세터로서도 이크바이리 선수뿐만이 아니고 김정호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오래간만에 선발 출장한 조재영 선수, 그래서일까요? 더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임동혁 선수도 선발로 들어갔죠. 조재영 선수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움직임이나 하고자 하는 의지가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단단합니다. 이호건 세터 과감하게 뿌립니다.
다시 블로킹이에요.
블로킹에 걸리는군요. 조재영 선수의 블로킹 득점.
저는 아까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조재영 선수, 임동혁 선수가 들어오면서 본인들이 오랜만에 또
이고 있더라도 초반에 범실이 많아지는 것은 대한항공의 단점으로 좀 지적이 됐었는데요. 그래서 가운데 이제 파이프 어택이 나왔습니다. 한 선수의 연결, 비속공으로 갑니다. 조직력이 살아나고 있죠. 속공 그대로 성공시키는군요. 조재영.
자, 이번에도 뒤로 밀리면서 속공이 완전치 않지만 어쨌든 처리한.
삼성화재 이호건의 서브. 이번 서브 일단 밀어주고 있습니다. 낮은 볼을 조재영 선수가 결국 세트를 마무리 짓고 있네요. 가 잘해주고 있어요. 김준호의 짧은 서브 비속공 통했습니다. 조재영 선수 오래간만에 출장하고 있는데 참 오래간만에 득점을 좀 많이 터뜨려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8점째 올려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체력적인 관리가 너무나 중요한 한 선수의 오늘 경기입니다. 비속공 득점.
뭐 조재영 선수하고는 완벽하게 맞아가고 있고요. 85% 성공에 9점을 올려주고 있는 조재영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조재영 선수가 20마지 이호건의 서브.
그대로 블로킹 맞고 바깥쪽 조재영.
참 제가 힘 떨어졌다, 뭐 체력이 안 된다 한 선수 세터 얘기하지만 경기 운영 정말 잘합니다.
그래도 본인이 할 건 다.
그래서 정말 아쉬운 한두 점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의 MVP는요. 오래간만에 경기 출장한 조재영 선수가 지금 차지를 했어요.
아, 조재영 선수 초반부터 오늘 제가 볼 때는 가장 꾸준한 모습을 보인 선수는 이 대한항공에서 조재영 선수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직전 경기 출장이 3라운드 삼성화재와의 경기에 출장을 하고 오늘 오래간만에 경기에 출장한 조재영 선수가 팀의 승점 석점을 보태는데 큰 힘을 보탰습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경기 나서서 삼성화재와의 경기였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제가 센터로서 시합을 뛴 게 정말 오랜만이어서 초반에 너무 떨렸습니다.
삼성화재와의 직전 경기 마지막 출전이었고 제가 기억하기로 한 4경기 정도인가 득점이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 오래간만에 많은 득점을 좀 책임을 져줬습니다. 어떤 것이 좀 달랐습니까?
규민이 형이 지금 없는 자리를 제가 대체해주고 있는데 지금 팀 성적도 너무 좋고 제가 해야 될 그 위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늘 승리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랜만에 코트에 들어가서 밀드브루크로 들어간 게 오랜만인데 좀 어색하거나 한 선수 세터하고의 호흡 이런 거는 좀 어땠었을까요?
제가 시합을 못 뛰다 보니까 B코트에서 선수형 볼을 많이 때릴 기회가 없었거든요. 근데도 선수형이니까 시합 들어가면 알아서 잘 맞춰주셔가지고 예, 잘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조재영 선수에게 팀워크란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출장 기회가 많았고 또 우승을 경험했던 이 조재영 선수인데 이번 시즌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코트에 자주 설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고 있거든요. 선수로서 이 팀워크를 생각했을 때 본인 좀 느낌이 좀 어떠세요? 네.
저 개인적으로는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올 시즌 좀 잘하고 싶어서 경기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저에게 이렇게 뛸 수 있는 기회가 없진 않으니까 그 기회만큼은 꼭 살려서 좀 잘해보고 싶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기회가 생겼을 때 이렇게 득점을 만들어주면서 본인의 가치를 만들고 있으니까 조재영 선수가 더욱더 베테랑 선수로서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좋아지고 있는 대한항공의 일원으로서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시즌 동안에 또 다음 경기에 대한 또 각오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마음으로 임하시겠습니까?
저희는 계속 이기고 있지만 3점이 계속 필요합니다. 예, 끝날 때까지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재영 선수와 MVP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